안녕하세요. 퍼피엔젤 민디입니다. 오늘은 지난주 스포했던 너무나도 귀여운 팜팜 패딩을 소개해드릴 거예요. 제품은 올인원 제품인데요. 이 패딩에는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 지금부터 제품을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총 여섯 가지 컬러로 구성이 돼 있는 제품이고요. 다양하고 통통 튀는 이 팜팜이 컬러들로 사랑스러움이 두 배가 된 제품입니다. 이 제품들은 이렇게 지퍼로 바지와 위에 패딩이 분리가 가능한 제품이에요. 이 안쪽에 지퍼가 부착돼 있어서 한 번에 탈부착이 가능한 디자인인데 이렇게 바지를 떼고 윗부분 패딩으로만 입어줘도 팜팜이 때문에 굉장히 귀여운 제품입니다. 우선 분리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패딩 부분이랑 아래 바지랑 분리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패딩을 밴드 부분을 올려주시면 이렇게 지퍼가 나와요. 여기 안쪽에 보시면 지퍼를 한 번만에 이렇게 바지를 탈부착을 할 수가 있고요. 안쪽에 지퍼를 채울 때 댕댕이들 털 끼지 않게 이렇게 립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바지 부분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게 안감을 보시면 이렇게 부들부들한 기모가, 기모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겨울에 입어도 댕댕이들 다리가 시려울 걱정이 없는 그런 바지입니다. 분리하지 않고 입어주면은 이렇게 바지와 패딩을 함께 코디한 듯한 그런 느낌의 스타일이고 개셔니스타들에게 필수템이겠죠? 아, 그리고 바지 부분의 신축성은 굉장히 좋고 윗부분 패딩 부분의 충전재가 굉장히 부드러워서 댕댕이들이 편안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후드 부분은 붕 뜨지 않게 이렇게 스냅으로 한번 잡아줄 수 있게 디자인되어 있고요. 여기 엉덩이 쪽에는 바지에는 조그만 미니 주머니, 그리고 패딩 따로 입었을 때도 포인트 될 수 있게 페이크 포켓이 디자인 들어가 있어요. 아, 그리고 사이즈는 스몰부터 쓰리엑스라지까지 나와 있고요. 퍼피엔젤 공식 온라인 쇼핑몰에서 판매 중이니까요. 다양한 컬러와 댕댕이들의 다양한 핏을 보시고 싶으시면 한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주에도 따뜻한 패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This is, this is, this is.
I, I, this is, this is, this is, I, I.